<clears throat> 자, 12번 보자. 방정식을 만족하는 x의 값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x는 0과 2분의 파이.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 9분의 파이, 8분의 파이, 7분의 파이, 6분의 5분의 이게 6분의 파이는 그지 30도 특수각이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나머지는 특수각이 아니라서 그지. 이걸 방정식, 그래프, 방정식 뭐 잘 모르겠다. 일단 요 방정식을 풀어보자. X는 예각이고, 그러면 루트가 보기 싫으니까 양변을 제곱을 하자. 제곱. 0과 2분의 파이, 0과 2분의 파이. 그러면 뭐가 되냐? 제곱하는 거야. 제곱. 그러면 3에 sin x가 생기고 얘는 2배의 코사인 제곱 x가 생기고, 이 부등호는 어떻게 될까? 양변을 제곱하니까 이 코사인 얘가 양수일 거 아니야. 양수. 물론 얘도 양수일 것이고, 양수 양수 제곱 제곱. 그러면 부등호 방향은 안 변하겠다. 그대로 생겨. 이게 양수니까. 그렇지. 그 다음에 예, 이 코사인 제곱 x를 좀 바꾸자. 뭘로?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이렇게. 그러면 2가 붙을 것이고, 이렇게 생기겠지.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3 sin x가 있을 것이고, 치환하자. Sin x를 t라고 치환하자. 물론 이제 x가 예각이니까 t는 0보다 커야 된다. 그러면 뭐 되냐? 얘는 3t가 되겠지. 3t 작거나 같다 2배의 1 1 마이너스 t의 제곱. 맞지? <clears throat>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t 제곱 넘기면 2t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t 플러스 2 넘기면 마이너스 2 작거나 같다 0 이렇게 될 것이고, 이게 1, 2, 2, 1, 1, 2, 2, 1 플러스, 그러면 t 플러스 2랑 2t 마이너스 1 맞나? 2t 제곱 마이너스 t 4t 맞지? 작거나 같다 0. 그러면 작다 t는 뭐랑 뭐 2분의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서 2분의 1 이렇게 되겠군. 근데 t는 sin x거든. sin x. 그러면 sin x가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2가 돼야 돼. 이렇게. 자, 그러면 sin x, sin x 마이너스 2, 2분의 1. 그러면 x가 얼마가 되면은 최대 2분의 1이 되냐? 6분의 파이가 되면은 2분의 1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무슨 말이야? 6분의 파이보다 커지게 되면 2분의 1보다 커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5분의 파이는 6분의 파이보다 5분의 파이는 큰 거잖아. 큰 거니까 2분의 1보다 크게 생겨버리지. 아, 요게 안 되겠군. 그 다음에 뭐 7분의 파이, 8분의 파이, 9분의 파이는 6분의 파이보다 작잖아. 작잖아. 그지? 0보다는 크고 6분의 파이보다는 작으니까 2분의 1을 안 넘어가겠지. 5분의 파이는 2분의 1을 넘어갈 것이고. 뭐 그래프를 그려본다고 하면 뭐 이렇게 여기가 이제 x <clears throat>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0. 사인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지? 여기가 1, 0에서 출발해서 이런 식으로 2분의 파이가 되면 <clears throat> 1이 될 테니까. 그러면 2분의 1이면 어디쯤? 여기쯤, 여기쯤. 여기가 2분의 1. 여기 얘는 6분의 파이. 그러면 6분의 파이보다 커져. 만약에 커져. 그러면 2분의 1보다 커지게 될 거 아니야. 물론 6분의 파이보다 작은 7분의 파이, 8분의 파이, 9분의 파이는 2분의 1보다 작겠지. 그지? 6분의 파이가 딱 되면 2분의 1이 되고. 그러니까 2분의 1 이하. 마이너스 2보다는 사인은 당연히 크고, <clears throat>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5분의 파이, 5번이 되겠다.
뭐 이번 12번 문제도 5.2점이나 되는데 뭐 X 예, 예각 범위 안에서 방정식을 풀어서 해결을 했다. 뭐 제곱 공식, 그 다음에 치환, 치환해서 인수분해. 뭐 글쎄 <clears throat> 어려웠냐? 쉬웠냐? 아, 또 무슨 얘기를 더 덧붙여 볼까? 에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늘 영상도 요거 문제 푸는 걸로 마무리를 할게. 또 13번에서 보자.